철산역 헤리티지 자이에 왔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장.
자이 브리에르, 저것도 자이고 헤리티지.
헤리티지고 제가 자이 브리에르.
자이 브리에르. 근데 저건 세대수가 얼마 안 되는 것 같고.
안 돼요. 맞아요.
아, 요건 또 평지.
그러니까 1등.
좋네.
여기 내려가면 이제 철산역.
아, 일로 쭉 가서 좌회전.
예.
일로 가면 시청 법원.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맞아요.
아까랑 완전 분위기 다르죠, 철산이랑.
아,
아까 거기는 진짜 재개발 느낌이 나고 여기서는 이제 재건축.
그러네. 재건축, 재개발.
이게 그 구획도 때문에 이거 도로를 일단 한번 도로가 엄청나죠.
재건축. 아,
그래서 사람들이 철산을 조금 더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헤리티지가 23개 동이래요.
23개 동.
엄청나다. <laughs> 클래스티지.
네. 클래스티지.
저거는 뭐지? 안에
야, 대단하다.
108, 112동. 저거는 SK뷰. 클래스티지. SK뷰. 저거는.
저 따로 다른 거예요?
저거는 다른 거예요. SK. 여기까지가 헤리티지.
비슷하게 해가지고 같이 묻어가네, 묻어가.
아, 색깔이 비슷하던데.
와, 이래 보면 진짜 여기가 끝이네.
아, 요거 SK뷰.
건너편이네, 건너편.
아,
묻어가네, 묻어가.
근데 이 클래스티지가 광명고등학교, 중학교, 이름이 법원.
대단하네요.
건너서,
철산역까지.
요래 건너가 일로 가면.
하영쌤 좀 많이 추워요? 추워요? 건너갈까요? 자, 지금 우리 이 느낌이 나중에 뉴타운 쟤들이 다 올라왔을 때 이렇게 도로라든지 이런 정비가 확실하게 된다는 거.
어머, 어.
조심하세요.
멋지다. 맞죠? 여긴 언덕이잖아요.
네, 살짝 언덕이네요.
일로 직진해서 중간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가서 좌회전해도 되고.
한번 좀 사이길 가볼까요? 그러니까 여기가 언덕이니까 지금 맞죠?
아, 13.
확실히 광명역 사거리하고 철산역하고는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음,
인프라 자체가. 법원 검찰청 쪽으로.
법원. 이렇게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가면 법원이고 아니면 이렇게 직진하면
그럼 여기로 사이길 가는
사이 길로 가면 법원.
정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정비되어 있는 방향으로 갑시다.
맞아요. 오케이. 일로 가면 시청이라고 신천지.
역 있는데 가다 보면 보일 것 같아요, 법원.
오케이, 오케이. 철산역까지 가서 커피 마시는 걸로. <laughs> 이렇게 갔다가 철산역에서 우리는 저 아래쪽 있잖아요.
네.
광명사거리역도 뉴타운 아래쪽 9구역, 19구역 우리 물론 아까 차로 오면서 봤지만 그쪽을 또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르죠. 아까 뉴타운하고 이쪽에 철산역 쪽에 재건축으로 나중에 그러면 앞에 주공단지들이 개발되면은 이제 걔네들이 대장이 되고 내가 볼 때 고덕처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강동구에. 원래는 강동구랑 가격이 삐까삐까 했는데 이제 완전히 따라잡을 수 없는, 네, 이게 서울과 경기도의 차이.
아, <laughs> 그렇죠.
이름 진짜 잘 지었다. 클래스티지.
네,
이제 광명은 옛날의 광명이 아니라 완전히 탈바꿈한 광명이네. 여기 살고 안 살고 차이 많이 날 것 같아. 맞죠?
네.
새 아파트. 장난 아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파트만 딱 있으면 인프라가 이 앞쪽으로 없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래서 아까 그 역 앞으로 상권이나 상가가 집중됐다고 봐요.
음,
그래서 거기 가격이 지금 비싼 듯 해도 만약에 이 대규모 단지들이 다 만약에 다 들어오면은
음,
엄청나잖아요, 상권이.
음.
그죠? 이미 여기 직장도 있고. 철산 3단지. 아, 나 그때 왜 불난 거 올린 거 저기 철산 3단지 저거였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유튜브에도 올려놨어.
오니까 또 생각이 나시네요.
저기였어, 저기. 철산 3단지.
응, 맞아.
불나가지고.
생중계하셨죠?
라이브. 아, 그때 유튜브를 켤걸. 그 생각을 못했네. 그때 할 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저건 재건축이니까 엄청 좋겠죠.
음.
이제 여기 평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딱 언덕이고 평지고 이러니까 철산 3단지가 입지가 이렇게 오니까 더 좋다, 맞죠? 야, 철산 13단지 사거리 이렇게 딱 되어 있네.
저 앞에서 길 한번 건널게요.
네. 좋다, 좋아. 철산 주공. 네, 여기 한번 보면 여기는 이제 재건축 정비사업 맞죠?
요렇게 나면 혹시 요쪽이 주출입구가 되는,
그렇겠죠? 여기 차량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상가 생기면 저쪽밖에 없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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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쪽.
네, 저거, 저거. 그죠? 응.
아, 여기도 있었네. <laughs> 못 봤다.
응. 저기 상가 쪽이 저쪽으로 괜찮네요. 상가 쪽.
네, 이쪽으로.
응.
대박이겠다.
이제 평지잖아, 평지.
이거 진짜.
나 옛날에 유튜브로 요거 그 왜 톡방에 불난 거 올려준 거 기억나요?
불난 건널게요.
여기 불난 거. 그때 나 올려준 거 톡방에.
어, 여기, 여기, 여기.
13단지였어. 그때 잠시 놀러 왔다가 불, 어머 이러면서 막 뛰어갔죠, 내가. <laughs> 기차 1시간 늦췄어요. 구경한다고. 아, 근데 대처가 엄청 빠르더라고, 소방관들이.
음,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 다 신고하고 막 난리가 났어.
그리고 여기는 길이 잘 닦여 있으니까 조속한 조치가 가능하지.
그러니까요. 아까 그리고 막 차량 다 빼고 사람들 엄청 협조 잘하고.
음, 오,
부산 같은데 올라오면 난리 나.
못 들어가요, 골목에.
못 들어가.
어.
길이.
아니 그냥 다 타고 그냥 뒤 후속 조치하러 가야 돼.
나는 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이렇게 대응 능력, 이번에 미국 산불 난 거 그거 보면서
어. 아, 예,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응 능력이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뭐 하면 협조를 다 엄청 협조를 잘해. 대동단결해가지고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맞아.
그래서 난 아, 이런 게 민족성이 있구나 이 생각 처음 했어요.
음,
이야,
주차 대란이다. 주차 대란이.
근데 이게 주공은
응.
여기 사진
여기 입지 갑이야.
좋은데?
여기는 재건축 되는 순간 여기가 1등이에요.
그러니까요. 여기 지금도 10억.
그러니까 그러면은 10억이면은 한 15억 하겠네, 분양을. 나중에. 지금 12억 때렸잖아요, 이쪽에.
근데 지금 들어가지.
저기 적혀있네요.
아하.
재정비, 정비 계획안 결정 및 주민 공람.
대원 일단.
근데 여기 사람들 수준이 좀 괜찮은 것 같죠?
네.
완전. 봐봐. 이제 여기서부터 봐봐. 학원이라든지 이런 상권이 이제 얘네들이 들어오면서 정주여건이 좋아졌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들도 이제 들어오면 여기 정주여건이 전반적으로 다 좋아진다는 거지.
필라테스 보이는 거 보니까 좋네요.
아, <laughs> 왜?
<laughs> 생활 수준을 알 수 있는.
아, 필라테스가 있어야 생활 수준이 되는 거예요?
<laughs> 먹고 살기 바쁜 데서 웬 필라테스.
<laughs>
<laughs>
아, 그런 거구나. <laughs> 저기는 학원가. 일단 한식은 재건축이든 뭐든 얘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소폭 갭으로 투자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상가 다 찼다 맞죠?
네. 공실 없어요.
대박이네. 상가 공실이 없네 여기는.
꽉 찼어요.
헐. 그러니까 일직동 광명 그 임대 상가 봤죠? 아까 오면서.
네, 네.
완전 차이 난다. 응. 야, 이게 이렇게 세대수의 힘이고 실질적으로 광명이 일직동 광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인위적으로 개발했다는 느낌이 들고 여기는 원래 자연상권이니까 공실이 없다. 맞죠?
야구하는 친구 앉아 있잖아요.
에?
야구하는 친구 앉아 있잖아요.
아, 야구. 아, 야구하네.
<laughs>
<laughs> 부자들만 한다는 그 야구.
네.
아, 진짜 웃긴다.
아, 예. 실거주는 언제쯤?
이제 사장님이시네. <laughs> 지나가면서 이제 우리 직업도 다 맞추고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쏙쏙 들어오네. 쏙쏙 들어와. 걸어다니는 게 교과서입니다.
현장이 답입니다.
응, 현장이 답입니다.
야, 진짜. 이봐, 건물 다 쳤어. 학원가로. 맞죠?
학원
야, 13단지 엄청 크다, 맞죠? 내가 그래, 저기에서 서서, 저기에 서가지고, 여기, 이 아파트 이쪽에 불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깊게 안 들어왔거든요, 내가. 저기 임장팀인 것 같은데.
예, 예, 그런 거 같네요.
<laughs> 총각들이랑 가고 좋겠다.
총각들에서 나오길래
우리 아줌마들끼리 오고.
그럴 줄 몰랐더니. <laughs>
<laughs> 저긴 총각들이랑, 네, 임장을 합니다. 아, 저건 좀 좋겠다. <laughs> 야, 진짜 공실이 없다, 맞죠? 이게 나중에 이 세대가 들어서면 다 이게 메디컬 빌딩이 될 것들이잖아요. 근데 세대수가 만만치 않다. 철산 13단지가. 장난 아니냐, 진짜. 와. 그래, 저기 12층이었어요. 수리 다 했네. <laughs> 내 여기 CU에서 서서 봤어. <laughs> 서서. 자, 여기가 이제 큰 대로 있는 데고, 맞죠?
네. 네, 맞습니다.
기업은행 있고, 이제 대로로 나왔다는 거는 은행 보이죠? 저기가 나는 진짜 LH 저기 있잖아요.
네.
저쪽에.
오.
저게, 저거 몇 가 봐봐요, 몇 가.
철산 주공실이네.
저게 더 빨리 하지 않을까 싶어. 여기 양호하잖아, 지금. 쟤는 이블로 색깔칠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12단지. 그죠? 네. 여기가 철산역 사거리입니다. 쭉 가면 광명역. 근데, 예.
33평이 10억 조금 넘어요.
와, 12 단지.
12단지.
여기는 확실히 정주여건이 좋죠.
아, 여기, 아, 맞아.
도로 자체가 다르죠. 아까 그 광명역 사거리랑. 맞죠? 그러니까 재개발 구역과 재건축 구역의 이 뭐라 색깔의 차이를 여기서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지.
아, 달라, 달라. 아, 진짜.
와, 저
정주여건이 다르죠. 이 재건축. 그러니까 택지 기반이 양호하고.
그럼 속도도 빠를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 재건축이 그래도 빠르죠. 왜냐면 대동단결이고 평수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응.
이게 뭐 그러니까 자기들이 뭐 이렇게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하기가 좋은데 이제 재개발은 이제 분쟁이 많죠. 좀 더 내놔라.
근데 그게 또 땅 갖고 있는 사람은 작아서 수익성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사업성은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이 훨씬 낫고 지금 공공 아까 전에 공공 재개발 한다 했잖아요.
재개발이 낫지.
거기 같은 경우에도 용적률 400까지 준대.
그래서
많이 주네요. 원래 300 아니에요, 주거지.
그러게.
40층까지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아까 전에 그 4구역, 5구역, 2구역 이런 데는 267%, 8% 이렇게 줬거든요. 그래서 공공재개발 단지는 400%니까 층수로 40층까지 짓는데 그 영등포 중공업지가 지금 40층까지 지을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공재개발은 엄청난 특혜를 주는 거죠.
주거지인데요?
어,
공공재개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조금 있다가 저쪽 007, 우리가 지금 이쪽 라인이 36, 철산역
철산역.
지나가야 돼요. 지나가야 돼요.
쪽으로 가야 돼요. 저쪽으로 가요.
건너가요.
건너가요.
네, 저쪽으로 갈게요.
파란불. 우리 그때 노량진 봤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너
저희 병원 사람이 거기 하나 해놨더라고요.
오!
잘했네.
3구역, 3구역.
이야, 대박 났네, 대박 났어. 노량진 3구역.
너무 부러워.
봐, 우리, 이야,
샀대요.
우와.
끝났네, 끝났어.
옛날에.
옛날이라.
그러니까 봐봐요. 쌤이 이제 하니까 이제, 좋겠다, 이렇게 마음이 들죠.
밑에 갈게요. 예.
옛날에는 뭐, 이렇게 뭐, 그게 뭐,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예. 그거 지금 몇십억 됐잖아요. 20억이 넘죠.
그러니까 이제 쌤 아는 만큼 보이는 거야. 이제 배가 자꾸 아파지기 시작할 거야. <laughs> 땅 사면 배 아픈 거랑 똑같아.
안 그래도 아빠 커피 사달라 그랬는데 내가. 네, 그거 거의 한 30억 생각하더라고요. 시간 될것 같아요.
30억까지 보고 있어요, 다.
3억이 30억이 되는
3억이 30억이 되는 그 순간이야.
뭐.
저기 봐봐요. 인프라.
아, 그러니까요.
이게 바로 철산역.
아니, 근데 오는데도 상가가 빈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철산역에. 그치, 그치. 내가 그 말하고 왔어요.
어, 어, 저도요.
예, 상가 빈 거 하나도 없고. 공실이 없죠.
하나도 없었어. 광명이 아까 거기랑 달라.
완전 다르죠. 근데 광명역도 거기 세대수가 다 채워진다고 생각하면 상가가 부족하지. 자기들이 자체 내 상가를 짓지 않는다면. 지금 이제 또 상가 공실 너무 많아서 상가 못 짓게 하잖아.
예.
그러면 이제 또 없어가지고 난리 나겠죠.
어. 아니, 여기 진짜 좋은데요? 약간 평촌 거기 같다.
응, 맞아, 맞아, 맞아.
학원가 쭉 나열돼 있는.
가로를 못 찍어줘서. 그래서 요런 것들을 하나씩 보면 여러분,
아, 잘 해놨다.
본 사람하고 <laughs> 이거 다 이 건물 자체가 학원 건물이잖아요. 그죠? 쾌적하잖아.
메디컬 학원.
이제 우리 저쪽이 그거예요. 로데오 상권, 로데오 상권.
음.
철산역에.
네.
철산역 로데오 상권입니다. 저쪽으로 우리 이제 건너가서 볼 거예요. 로데오 상권 지나서 저기 아래쪽에 9, 10, 11, 12, 15, 16은 이미 개발됐고 그쪽으로 가볼 겁니다.
어. 네.
아, 신호등 바뀌었는데 기다렸다가 갑시다.
아, 일로 가면 되겠다. 예.
아, 은행 들어왔고요.
스타벅스.
여기 지금 올라오네요.
아, 아.
가기에 진짜 애매한 시간이다, 맞죠? <laughs> 길 건너기엔 참 애매한 시간이다.
크다.
좋죠?
응. 작년 10월부터 광명시 인구가 많이 급속도로 늘고 있어요.
네. 당연하죠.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확 늘었네.
왜냐면은 내가 말했잖아. 입주가 있으면 인구를 빨아들인다니까. 인근에 있는 저기 시흥, 산본, 뭐 군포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어와요. 안양에서도 전세 살던 사람이 이쪽에 신축으로 들어온다니까.
지금 군포하고 안산 쪽에 공급이 없잖아요.
우리 할머니 때문에 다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봐야죠. 그 인구를 뺏기는 거지.
아, 근데 안양에서 늘나 봐. 안양 만안구 쪽에 인구 줄고 있어요.
음.
거기보다는 여기가 낫죠.
걔들은 과천으로 갔을 거예요. <laughs> 어.
그러려나?
만안구에서 과천 가기 힘들어요.
만안구에서 과천 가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금액이 비싸서.
의왕으로 빠지지 않았을까?
의왕으로 빠질 수도 있고.
그냥
맞죠? 그러니까 우리 잘 생각.
어쨌든 안양이
응.
이쪽으로 많이
52만 정도 되는데 광명시 27만이거든요. 근데 여기 개발이 계속 어떻게 돼 있으니까 얘네들 어디서 빠져?
저기 우리가 아까 일단 봐봐요. 저기서 일단 광명뉴타운에서 만세대잖아요. 그 만세대가 일단 들어온다는 거고 기존에 있던 조합원들이 50% 있다 하더라도 그지 않아요?
저기
몇만 명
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어느 도시건 시장이 된다는 거는 사활을 걸어야 돼. 인구 유입을 시켜야지 도시가 어쨌든 발전하고 생존하는 거니까 사활을 걸고 인구를 유치하기 위해서 뭔 개발을 하든 기업을 유치를 하든 그래서 그게 이제 정부가 할 일이죠.
그쵸. 50만 넘어가면 이제 대도시 되니까.
우리 도시를 살리는 거. 그래서 그거 하는 거니까. 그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아, 그러면 들었어.
재밌죠?
재밌고 부산.
어. <laughs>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또 없어.
부산이 일자리가 그러니까 없으니까 당연히 유입 인구가 사활을 걸 건덕지가 없는 거야.
왜 차를 안 걸지? 나가기만 하고.
<laughs> 우리는 사활을 걸 건덕지가 없는 우리가 오는 게 빠르지 뭐.
아, 그래, 아는 만큼.
정계로 나갔.
부산은 구가 15개네요.
예.
아, 많아요.
군이 하나 있어. 군이 하나 있어서.
기장구, 제가 살아요, 기장군에.
기장군. 예.
아, 진짜? 그래서 행정구역은 16개.
네, 맞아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기장군에
16개 구군.
일자리가
있으면은 농어촌 그거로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애들이 그걸로 갈 수
건널게요.
특별전형.
특별 전형 갈 수 있어.
특별 전형으로 많이 들어와요, 또.
그래서 엄마들이 거기 기장군으로 전입을 하는 거예요.
기장군으로 가는구나. 아.
그리고 장안고라고 있어. 걔들이 공부를 잘해.
장안고. 맞아.
그래서 거기에서 자사고고 거기서 애들이 서울을 많이 가.
그게 기장군에 있어요?
네, 기숙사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나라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뭐라고요? 뭐라고?
그냥 학교만.
아, 거기가 학군은 아니고 그 학교가
학군, 학교만, 학교 하나만, 하나, 하나, 장안고 하나, 하나.
학교만. 자사고 하나. 하나.
자, 여기가 이제 로데오인데 잘 보세요. 저기 배후 세대를 이고 여기는 항아리 상권이야.
음.
여기밖에 없어. 그리고 저 뒤에 만세대가 들어온다면 여기는 더 복잡거리겠고, 하안주공 저쪽 있잖아요. 12단지. 아까 저기가 또 재건축되면은 또 새로운 유입 인구를 빨아들이겠죠.
음.
철산역에서 한 코스 지나면 가산디, 가디.
맞아요.
광명역 사거리에서는 실질적으로 GTX-D 들어왔을 때 저쪽으로 효과가 있을 수 있죠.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이제 내가 볼 때는 두 개 다 삐까삐까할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고, 일직동이 오히려 일직동은 약간 흐르는 상권. 그냥 KTX에서 내려서 일로 들어오는 용도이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죠. 지금 현재로는 가격 면에서는 일직동이 1등인데, 그래서 데이터만 보는 사람들하고 실제로 지도나 이런 걸 보고 분석하는 사람들하고 차이가 나요. 이 와봐야 돼. 사람들이 어디가 좋은지. 저기 새 아파트만 있으면 아까 보면서 봤잖아. 동시에 아까 사진 찍으라고 했어 내가.
아까 그거 말하더라고요.
응.
상권 텅텅 비었는데 여기는 하나도 빈 게 없다고.
봐. 그래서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찍으면서 봐야 돼. 좋죠. 이봐, 사람들 내리는 거 봐봐요. 엄청나지 않아요? 이 걸어 다니는 유동인구도 진짜 대단해. 서울도 아닌데. 이게 준서울 공이 번호를 쓴다는 거. 자, 우리 안쪽에 로데오에 가서 이제 맛집으로 맛있는 커피숍으로 한번 <laughs> 찾아가 보도록 합시다.
아,
네. 재밌죠?
좌회전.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우리 이제 아래쪽 뉴타운으로.
네.
근데 중요한 게 봐봐요. 아까 광명역 사거리 위쪽엔 지금은 학원가가 없지만 아래쪽은 지금 이미 형성됐는데 그게 이미 세대수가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저기는 이제 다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 저희가 더 학군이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 가격이 이쪽이 더 세니까 위쪽이.
시험만 보셔도 사은품이 팡팡! 네, 휴대폰 보호 필름도 무료로 교체해드립니다.
와, 진짜 상권이 빈 데가 없죠.
네, 없어요.
대박이다. 대박 상권이네요. 야. <gasps> 자, 봐봐요. 상권도 볼 때 내가 어떤 업종을 하느냐에 따라서 메인 스트리트에 갈 건지 세컨 스트리트에 갈 건지도 정해야 돼.
음, 노래.
맞잖아요. 여기 방방. 방방.
네.
<laughs> 보이죠? 이 스포츠 마사지하고 이런 거 들어오는 거 자체 이 상가의 색깔이 다르잖아.
아,
맞죠?
맞아요. 한 블럭 긴데도 엄청 다르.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아파트 앞에 있는 그쪽에는 필라테스 이런 것만 들어간다고.
응, 응.
아, 얘기는 했어요. 도와준다 했는데 2억까지 했는데.
야, 진짜 <gasps> 빈 데가 없다, 맞죠?
와.
야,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다 들어왔네. 야, 이거 봐요. 맥도날드 센터에 있어. 맥에서 커피 한 잔? 아, 커피숍 우리 아까 스벅 갈 걸 그랬나? 아, 설빙도 있다.
여기도
설빙.
설빙도 좋아요.
설빙.
아이스크림 먹자고?
아니, 차도 있어?
딱 차도 있어요.
따뜻한 것도 있어요.
따뜻한 오케이, 오케이. 오미자차 뭐 이런 거 좋은데.
<laughs> 아, 난 사실 그냥 화장실 가고 싶어서. <laughs> 좀 익숙한 데 가잖아요, 우리 여자들은.
주민설명. 반대하시는
에? 뭐가요?
주민설명이 안 돼. 13단지.
아, 13단지 찬성해야지. <laughs> 빨리빨리 개발돼야죠. 아, 설빙 먹을래요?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차 마시러 갈까요? 음.
여기 메가도 있는데요?
아, 메가도 있어요?
아, 근데 저기 앉을 데가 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나는 이거 조금 네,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앉을 데 있는 데 가야지. 얘기할 수 있는. 이디야도 있어요. 이디야. 이게 어디 있어요?
저 옆에 있다.
옆에 이디야로 네.
이디야로 갈까요, 그러면?
메가는 왠지 없을 것 같아요.
자리가 없을 것 같아, 메가는.
이디야로.
이디야로 가볼까요? 없죠?
이디야.
이디야 없으면 우리 이제 설빙 갑시다.
네, 그래요.
위에? 없어, 2층 없어, 여기. 2층 없어.
위에 없어. 있어요?
있어요? 특이하네. 오케이.